대치동 사는 분들이 다 그래요. 대치동에 있는 학교가 공부 너무 많이 시키긴 하지만 그래도 다 이 분위기가 너무 공부하는 분위기로 가기 때문에 이사하신 분들이 별로 후회하는 분들을 좀 보질 못했어요. 자, 안녕하세요. 투자가 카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강남구 대치동 얘기예요. 대치동 아파트 어디가 좋을까요? 대치동 학원가 탐방기와 대치동 학원이랑 접근이 좋은 그런 아파트들은 어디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지도로 보는 대치동 소개입니다. 지도로 한번 살펴볼게요. 대치동 위치에 대해서. 대치동은 여기에 있어요. 삼성동 아래쪽에 있고요. 개포동 위쪽에 있고 역삼동 바로 옆에 있습니다. 또 탄천을 건너서는 잠실이 있어요. 자, 다시 말하면요, 대치동의 위치는 삼성동, 개포동, 역삼동, 잠실 중앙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대치동 중앙에는 여러분들이 아는 전국 최강의 대치동 학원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지도를 좀 다른 형태로 볼게요. 자, 대치동 위치는 다시 말하면은 이렇습니다. 이만큼. 자, 이만큼이 대치동이에요. 대치동은 딱 봐도 강남 내에 있는 택지지구입니다. 그래서 딱 구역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어요. 바둑판처럼 딱 봐도 신도시처럼 매우 개발이 체계적으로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이 남쪽에 보면은 여기 대치역, 3호선 대치역 쪽에 보면은 대치역 밑으로 아파트 단지들이 있고 요 위로도 아파트 단지들이 쫙 있어요. 그리고 그 위로는 이제 상업시설이 있는 거죠. 상업시설과 아파트 단지들이 좀 분리가 되어 있는 모양새고요. 그 중간에 보면은 뭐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요. 학교들도 많고 바로 밑으로는 양재천이 있고 또 오른쪽으로는 또 탄천도 있고 또 보다 보니까 백화점도 있고 여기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딱 봐도 살기 매우 좋아 보이죠. 그래서 인기가 있는 거예요. 자, 지하철 한번 살펴볼게요. 지하철은 위쪽으로는 2호선이 있습니다. 삼성역이 있고 선릉역이 있어요. 이쪽은 정말 상업지구죠. 회사들 많고 뭐 먹을거리도 많고 또 친구들 만나기도 좋은 이제 그러한 위치인 거고요. 아래쪽으로 보면은 대치역과 학여울역, 도곡역 3호선이 있습니다. 또 그 옆으로는 분당선 한티역이 있어요. 와, 지하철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교통이 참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치동 학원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대치동 학원가가 어디 있어요? 대치동 학원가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대치동 학원가예요. 은마 아파트, 여기 대치 래미안 팰리스 바로 붙어 있죠. 그래서 이 두 아파트가 이 학원가 접근성이 좋은 아주 대표적인 아파트 같아요.
자, 대치동 학원가에 영향력이 있는 아파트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가 이 대치동 학원가에 접근성이 좋은 아파트는 당연히 여기 이 대치동 아파트들이겠죠. 이 대치동 아파트가 이 대치동 학원가에 접근하기가 매우 좋다. 대치역 근처에 우선미, 쌍용, 바로 옆에 붙어있는 뭐 은마, 대치래미안 팰리스, 대치아이파크, 동부센트레빌 이런 아파트들이 다 대치동 학원가에 도보로 접근이 가능한 매우 접근성이 좋은 이제 영향력이 있는 그런 아파트들인 거고요. 자, 두 번째, 역삼동입니다. 역삼동이 그냥 대치동이랑 마찬가지예요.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역삼동이. 역삼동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그 유흥시설 많은 그런 역삼동이 있는 거고, 또 조용하고 그냥 대치동이랑 붙어 있는 그게 한티역 옆에 있는 쪽이에요. 진선여자 고등학교 도성초 있는 쪽에 이쪽 아파트들, 역삼 푸르지오 역삼 이편한 세상 있는 이쪽 한티역에 있는 아파트들이 학원가 도보 접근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도곡동 아파트예요. 또 대표적으로 도곡 렉슬 대단지잖아요. 도곡 주공이 재건축한 아파트죠. 요 한티역 밑에 그 도곡역 밑에 타워팰리스, 도곡 렉슬, 도곡 삼성 래미안 이쪽까지도 학원가 접근성이 매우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개포동 아파트예요. 개포동 아파트. 개포동 아파트는 사실 학원가랑 도보 접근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이 밑에 래미안 블레스티지, 뭐 DH, 지금 또 개포주공 1단지, 4단지, 또 개포 시영을 재건축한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이런 쪽이 다 이제 개포 택지지구 단지잖아요. 개포 택지지구의 장점이 대치동 학원가 접근성인데 사실은 도보로 접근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 뭐 불가능한 건 아니죠. 뭐 걸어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깝기는 한데 도보 접근은 좀 힘들 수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치동 학원가랑 접근이 매우 좋고 새 아파트고 택지지구고 신도시랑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아파트들이 대단지로 잘 구성되어 있고 몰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아주 지금 가격도 세고 요새는 쌍포의 시대라 그러잖아요. 개포랑 반포의 시대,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올 정도로 개포가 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포 지구가 막 생길 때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개포가 아무리 새 아파트가 들어간다고 해도 대치동 사람들이 이사를 안 갈 거다. 동네 자체 수준이 다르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어때요? 개포동으로 <laughs> 제가 아는 대치동 사는 사람들은 많이 이사 갔습니다. 뭐 대치 미도 사시는 분들은 자기 집을 이제 전세 주고 실제 이쪽으로 이사 많이 가셨고, 사서 가신 분들도 있고, 뭐 전세로 가신 분들도 있고, 뭐 팔고 가신 분들도 있고, 대치동에 계신 분들이 개포로 이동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대치동이 나중에 재건축이 다 되면은 뭐 물론 개포동보다 더 좋아지겠죠. 하지만 좀 시간이 걸리니까 어떤 선택이 더 좋다라고 말하기가 좀 힘듭니다. 자, 대치동 학원가 영향력이 있는 아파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잠실 아파트예요. 잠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 팰리스. 이쪽은 대치동 학원가랑 접근성이 가까워요. 어떤 분들은 뭐 여기가 송파구기 때문에 뭐 강남이랑 뭐 격차가 굉장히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바로 옆에 있고 제 생각에는 잠실도 강남만큼 충분히 좋습니다. 그래서 대치동 학원가랑 접근이 가능한 아파트들 얘기를 할 때 저는 잠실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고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다음 토픽입니다. 대치동 인기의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대치동 인기의 이유는 첫 번째가 학군이에요. 학군. 명문 초중고가 몰려 있고요, 대치동 내에. 그리고 두 번째, 전국 최고의 학원가가 있어요. 대치동 사는 분들이 다 그래요. 대치동에 있는 학교가 공부 너무 많이 시키긴 하지만 그래도 다 이 분위기가 너무 그 공부하는 분위기로 가기 때문에 이사하신 분들이 별로 후회하는 분들을 전 보질 못했어요. 그리고 학원가도 대치동 학원가를 막 욕하는 분들도 애들이 중고등학교가 되면은 다 대치동으로 이사하려고 그러더라고요. 이 학원가를 걸어서 갈 수 있는 거, 그리고 또 금방 접근이 가능한 거, 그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저 멀리에서도 이 대치동 학원가, 저 멀리 정도가 아니라 전국에서 이 대치동 학원가로 이사를 옵니다. 강남에 살면은 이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또 강남에 사는 분들이 많이 하는 얘기가 강남이라고 뭐 물론 비싸긴 비싼데 그렇게만 엄청나게 더 비싸진 않아요. 하지만 비싼 걸 떠나서 퀄리티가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물론 뭐 지방이나 다른 동네에도 좋은 학원들이 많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대치동에 있는 학원가는 전국 최고의 학원들이 있는 거고 전국 최고의 선생님들이 여기 몰려 있는 거예요. 굳이 학원만 그런 게 아니라 음식점도 그렇고요, 병원도 그렇고요. 하여튼 한국에서 좋다는 거는 다 강남에 몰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강남이 좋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두 번째, 이 대치동이 좋은 이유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강남의 주거형 택지지구 단지인 거예요. 이 대치동이. 지금 개포동이 막 들어서고 있잖아요. 개포동 인기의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개포동이 왜 인기가 있어요? 강남 내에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거예요. 강남 내 신도시나 마찬가지잖아요. 신도시 하면은 뭐 환경 좋고 뭐 편의시설 좋고 한데 문제는 멀리 있는 거잖아, 서울에서. 하지만 개포동은 강남 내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치동도 비슷해요. 물론 연식은 좀 됐는데 이 대치동이 강남 내에 택지지구로 딱 들어선 거예요. 주거지역으로. 아파트들이 다 대규모로 들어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치동이 인기가 있는 거고 없는 게 없어요. 이 안에. 뭐 공원도 있고 편의시설도 있고 백화점 있잖아요. 병원도 많고 도로 반듯하고 그래서 인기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세 번째는 강남 대치동은 비슷한 수준의 이웃을 만날 수 있는 거죠. 강남 대치동에 살면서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강남구 대치동에 이사 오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이사 올까요? 생활 수준이 높고 고소득자, 그리고 아이들 교육에 관심이 많은 분, 이런 분들이 강남구 대치동에 이사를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옆집도 다 비슷해. 다 비슷한 사람들, 다 비슷하게 잘 사는 사람들, 나보다 조금 더 잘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다 이웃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웃들하고 같이 커뮤니티를 가지고 커넥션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 아이들한테 그러한 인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큰 이유가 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재산을 물려주는 것보다 좋은 친구들을 만들어주는 게 더 큰 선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주제예요. 대치동 아파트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너무 많아서 제가 뭐 다 살펴볼 수는 없고요. 한번 크게 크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치동 아파트 우선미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그 유명한 우선미. 대치동 우선미는 우성아파트, 선경아파트, 미도아파트를 우선미라고 합니다. 여러분, 대치동 아파트 하면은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은마 아파트 생각나실 거예요. 은마 아파트. 은마 아파트가 유명하죠. 그리고 대치 래미안 팰리스도 생각나실 거예요. 그냥 가장 대표적인 아파트가 재건축을 해야 되지만 아직 좀 시간이 남은 은마 아파트, 그리고 지금 재건축이 돼서 학원가 바로 옆에 있는 대단지 아파트이고 굉장히 가격도 비싼 대치 래미안 팰리스, 이 두 가지 아파트가 제일 먼저 떠오를 것인데요. 제가 사실 예전에 청실 아파트에 제가 어릴 때 살았어요. 저희 부모님이 청실 아파트 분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청실 아파트 살았던 기억이 있어요. 하지만 그때는 청실 아파트, 은마 아파트는 뭐 지금은 이제 뭐 가격이 비싸고 좋은 아파트일 수 있는데 그렇게 좋은 아파트가 아니었어요. 그냥 서민들이 사는 아파트였고, 그 당시에도 좋은 아파트, 그리고 부자 아파트는 우선미였어요. 우성, 선경, 미도 아파트, 이런 데들이 이제 대치동의 부자들이 사는 아파트였고, 청실 아파트, 그러니까 지금의 대치 래미안 팰리스, 청실 아파트, 은마 아파트는 서민 아파트. 사실 지금도 대치동에서 정말 부자들은 이 우선미에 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평수가 커요. 자, 살펴보겠습니다. 우성 아파트입니다. 우성 아파트는 1차, 2차가 있고요. 1차가 690세대, 용적률이 178%, 건폐율 12%. 용적률 굉장히 낮네요. 하지만 지금 재건축 뭐 진행되고 있는 거는 제가 특별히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평수도 보면은 평수가 굉장히 크죠. 대부분 다 나와 있는 것들이 다 100제곱미터 이상의 200제곱미터짜리도 있고 평수가 큰 아파트.
자, 선경 1, 2차 한번 볼게요. 단지 정보. 용적률이 일단 179%, 용적률이 굉장히 낮고 건폐율도 낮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아파트는 보자 83년에 지어졌고 오래됐지만 아직 재건축 진행이 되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위치가 좋다 보니까 언젠가는 재건축이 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압구정 아파트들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다들 대형 평수고 좋은 아파트고 입지가 좋다 보니까 재건축으로서의 사업성은 조금 나쁠 수도 있어요. 뭐 대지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저층 주공 아파트는 아니니까요. 하지만 용적률은 좋고 위치가 너무 좋다 보니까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아파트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죠. 주차 대수도 좋네요. 옛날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1.6대, 세대당 1.6대를 자랑하고 세대도 1000세대가 넘습니다. 평형도 굉장히 큰 평형대가 많아요. 방도 많고 대형 평수가 많이 있는 아파트다. 선경 아파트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도 아파트는 단지가 정말 커요. 역시 용적률이 179% 굉장히 낮고 건폐율도 15% 굉장히 낮고요. 역시 재건축은 조합 설립조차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평수도 앞에 말한 다른 아파트들과 비슷하게 다 대형 평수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성 선경 미도, 여기가 대치동의 전통적인 부자 아파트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옆으로 대치 쌍용도 있고요. 대치쌍용 같은 경우는 1차, 2차가 있고 여기는 조합 설립돼서 재건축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은마 아파트는 재건축이 아직 안 되고 있고 추진이는 됐는데 아직 조합 설립조차 안 됐죠. 근데 이게 정말 단지가 반듯하고 학원가랑 붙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언젠가는 될 것이고 되고 나면은 굉장히 좋은 아파트가 될 것이라는 거는 뭐 의심할 여지가 없죠. 근데 또 재밌는 게 여기가 잠실주공 5단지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잠실주공 5단지가 대지 지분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사업성이 잠실주공 5단지가 은마보다 훨씬 높은 거죠. 그 속도도 거기는 이제 조합 설립 돼가지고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잖아요. 물론 거기도 느리다고 하지만 은마는 아직 뭐 진행 안 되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대지 지분도 상대적으로 그렇게 큰 편도 아니고 그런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대치 래미안 팰리스 같은 경우는 1단지, 2단지가 있고요. 여긴 청실 아파트가, 그러니까 이게 재미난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청실 아파트를 분양받았거든요. 근데 중간에 청실 아파트를 부시고 재건축을 되게 빨리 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은마 아파트보다 청실 아파트가 사업성이 좀 좋았겠죠. 사업성이 좋은 아파트를 선택하는 게 재건축 투자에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업성은 뭘로 판단해요? 대지지분과 용적률. 나머지 이제 아파트들도 많이 있는데요. 이제 이 한티역 옆으로는 도곡 렉슬이라든지 뭐 역삼 래미안, 뭐 역삼 이편한, 역삼 푸르지오 이쪽으로 아파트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근데 여기는 이제 주소가 이제 역삼동 그리고 도곡동 이렇게 되는 거고, 이 대치역 남쪽으로는 이제 개포 아파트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